적들과 싸우다가 후퇴한 게 아니라 우리의 무능에 의해서 고국으로 회군한 거잖아요. 근데 그게 부족했다. 아, 정치하십니까? 정치인들이 가장 잘 쓰는 표현이 부족했다는 거예요. 오만 한 개 국가하고만 상의를 한 거 아니에요. 청해부대에 백신을 공급할 수 있는 루트가 오만 한 나라밖에 없습니까?
오만이 주 기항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러니까 오만이 안 된다면 그 다른 나라도 가능성을 확인했어야 되잖아요. 안 했잖아요.
다른 나라는 확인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제 아나필락시스를 포함해서 부작용을 처치할 수 있는 역량이 되는 곳, 고려 요소 중에 가장 큰 고려 요소였습니다. 저희가 보내기도 어려웠고 거기서 맞춰서 생기는 부작용 이런 것도 내부 검토를, 그런 내부 검토를 질병청하고 이제 논의했던 것 중에
아니, 그러니까 그건 사후 변명이지. 아니, 그럼 그 이유 때문에 아니 청와대에서 비행기 보내는데 그러면은 바로 후송하면 되지.
아니 그, 그
아니 우리 그 아우 정말 황당한데 병사 한 명이라도 사지에 있으면 데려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물론, 물론 그렇습니다. 예. 여러 가지 검토 중에 그런 고려 요소도 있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쨌든
어, 그러면 의사일정 제사 항 현안 보고를 상정합니다.
우리 군은 그동안 해외 파병 부대원을 포함하여 장병들이 신속하고 안전하게 백신을 접종할 수 있도록 노력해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 이월 출항했던 청해부대 삼십사 진 장병들의 백신 접종에 대해서 세심한 관심과 노력이 부족했습니다.
제가 오전 질의 쭉 들었는데 지금 제일 심각한 문제는 장관께서 이번 사건의 엄중함을 정확히 직시하지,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병사들이 국방의 의무가 있죠. 근데 동시에 국가는 그 병사들의 건강을 지켜줄 의무가 있어요. 헌법 삼십육 조에. 근데 이번 사건은 우리 병사들이 적들과 싸우다가 후퇴한 게 아니라 우리의 무능에 의해서 고국으로 회군한 거잖아요. 근데 그게 부족했다. 아, 정치하십니까? 정치인들이 가장 잘 쓰는 표현이 부족했다는 거예요. 공직자는 부족했다는 얘기를 하면 안 돼요. 뭐가 잘못됐고 뭐가 잘했다. 구체적이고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두리뭉실 애매모호하게 일을 하니까 자꾸 빵꾸가 뚫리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 사건은 제가 그냥 넘어갈 수 없는 게 제가 당시에 질의를 했었어요. 고준봉함, 고준, 고준봉함 확진자가 나와서 함정, 잠수함 같은 밀폐된 공간엔 최우선 접종을 해라. 그때 사월 이십칠일 날 장관께서 해외 파병, 함정, 잠수함 포함해서 사만 육, 사만 육천 명이라고 그랬죠.
최우선 접종하겠다. 근데 이번에 자료 보니까 제가 충격 먹은 게, 그리고 나서 이제 질병청에 우선 접종 필요하다고 판단한 대상자 리스트를 보냈는데 요번 사건이 난 청해부대 삼십사 진은 빠졌어요. 빠지고 삼십오 진이 들어가 있어요. 삼십오 진은 파병 대기조잖아요. 파병 대기조는 우선 접종 대상에 포함시켜 놓고 지금 가장 열악한 곳에서 가장 고생하고 있는 그 군인들은 뺐단 말이에요. 제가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게 우선순위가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가 백신을 누구한테 줘야 된다. 병사들한테 줘야 된다. 누구한테 제일 먼저 줘야 되냐. 국방부 원칙은 이걸 보면 주기 쉬운 곳, 주기 편한 곳에 먼저 준다는 거예요. 주기 어려운 저 해외에 나가 있고 그것도 함정에 있는 가장 확, 확산되기 어려운 곳에, 아, 확산되기 쉽지만 해외에 나가 있으니까 주기 어렵다. 그건, 그건 빼놨어요. 빼놓은 거 맞죠?
예, 그 삼십사 진은 포함 안 돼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하루 전날 최우선 접종에 포함시켜라고 해서 포함시키겠다고 해놓고 그 다시 한번 볼까요? 거기 보면 최우선 접종 대상에 해외 파병이라고 딱 못 박혀 있고 함정이라고 못, 못 박혀 있어요. 또 연합훈련 참가자도 못 박혀 있어요. 청해부대는 해외 파병이자 연합훈련 참가자이자 함정, 함정이자 이 세 가지 요건에 다 해당돼요. 교집합이에요. 그럼 최우선 접종 중에서도 최상위에 들어가야 되는데 질병청은 왜 빼놨어요?
아, 저희가 이제 의원님께서 그 이제 말씀해 주시고 제가 이제 답변을 드리면서 삼십사 진에 대한 검토를 했다고 아까 이제 어느 의원님 말씀하실 때 이제 답변을 드렸듯이 거기에 발, 맞추는 그 백신을 맞추는 방법을 여러 가지로 구, 구상을 했는데 그게 잘 어렵다는 판단을 했고, 특히
그게 그러니까 국방부의 정신승리였잖아요. 질병청하고 상의해서 뺀 거예요?
질병청한테는 해외에 나가 있는 것에 전반적, 그러니까 청해부대를 특정해서 검토한 건 아니고요.
아 그러니까 질병청에서 해외 나가 있는 청해부대는 백신 주기 어렵다는 답변도 없었잖아요.
그런 얘기들은 실무적,
근데 국방부 주관적으로 뺀 거잖아요.
실무적으로 그 해외로 반출하기는 어렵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 뺀 게 잘한 거예요? 잘못한 거예요? 국...
결과론적으로 잘못한 겁니다.
아 그러니까 질병청과 협의도 안 하고 질병청이 불가능하다는 답변을 한 적도 없는데 국방부가 여기는 주기 어렵겠구나.
예, 결-, 저희가
그것도 제 이야기 들어보세요. 오만 한 개 국가하고만 상의를 한 거 아니에요.
청해부대에 백신을 공급할 수 있는 루트가 오만 한 나라밖에 없습니까?
오만이 주 기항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오만이 안 된다면 그 다른 나라도 가능성을 확인했어야 되잖아요. 안 했잖아요.
다른 나라는 확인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문제, 그러니까 인식의 문제인데 최우선 접종 대상인 건 맞죠? 가장 고생하잖아요.
의원님, 근데 조금 제가 저 설명을 드리면은 저희가 이제 최초의 백신에 대해서 잘 모를 때 주한미군사, 주한미군들이 이제 우리 카투사에 맞추겠다고 한번 검토를 저희 질병청하고 했, 했었을 때 여러 가지 네 가지 조건이 있었는데 그 네 번째 조건이 이제 아나필락시스를 포함해서 부작용을 처치할 수 있는 이, 이 역량이 되는 곳, 이제, 이제 이런 게 저희들한테는 굉장히 그 고려 요소 중에 가장 큰 고려 요소였습니다.
그건 오늘 처음 보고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접종 리스트에서 뺐다는 이야기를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지금까지.
아니, 이제 거기에 추가적으로 이제 저희가 보내기도 어려웠고 거기서 맞춰서 생기는 부작용 이런 것도 내부 검토를, 그런 내부 검토를, 예.
아니, 그러니까 그건 사후 변명이지. 아니, 그럼 그 이유 때문에 어떤 부작용이 생겼을 때 대처하기 어렵다는 것 때문에 리스트에서 뺀 거예요.
예.
그, 그 이유 때문에 뺀 거예요?
그, 아니, 그 이유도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 보내기, 백신을 보내기 어려운 상황이었고, 그 다음에 주한미군사가 제일 먼저 맞출 때 저희들하고 이제 논의했던 것 중에 질병청하고 이제 논의했던 것 중에,
아니, 청와대에서 비행기 보내는데 그러면은 바로 후송하면 되지.
아니, 그, 그,
아니, 우리 그, 아우, 정말 황당한데. 병사 한 명이라도 사지에 있으면 데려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물론, 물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여러 가지 검토 중에 그런 고려 요소도 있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쨌든 저기는 안 하겠다고 결심을 한 거, 결정을 한 거 아니에요, 그럼.
그러니까 어렵다고 판단한 거죠.
그러니까 어려워서,
예, 예. 어려워서 삼십오 진은 맞춰 보내고 거기는 방역수칙을 준수한 가운데 임무를 이제 삼십사 진 이전 부대들처럼 그렇게 방역수칙을 준수한 가운데 임무를 마치고 복귀를 시키겠다는 판단한 겁니다.
아니 그러면은 그게 감염될 거라고는 생각도 안 했어요? 왜냐하면 그쪽 부근 나라들이 가장 감염이 많이 돼 있는 나라들이잖아요.
그 기항을 할 때 철저하게 통제를 하면 가능하겠다고 판단했고, 그간에 삼십사 진 이전 진들도 그런,
아니, 그러니까 지금까지 설명한 거랑 다 틀리잖아요. 애초에 그런 판단으로 질병청과 협의도 안 하고 국방부 주관적으로 뺐고, 그죠? 그 이후에 백신을 접종하려는 노력을 하지도 않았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
하지도 않은 거는 실수가 아니라 계획이었잖아요.
질병청하고 협의 시,
뭐가 부족했어요? 처음부터 완벽하게 접종 안 하기로 계획까지 확정해놓고 그렇기 때문에 노력도 안 한 거 아닙니까?
아, 이제 그렇게 어렵다고 했는데 아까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또 제가 아까 말, 예, 말씀드렸듯이 다른 방법을 더 많이 찾았어야 된다. 다른 나라를 더 많이 아, 확인했어야 된다는 그런 부분이 부족했다는 겁니다.
예, 예.
장관께서 그럼 언제 알았어요? 그 접종, 우선 접종 리스트에서 빠져 있었다는 걸 언제 알았어요?
아, 이월, 삼월 요때부터 질병청하고 협의를 계속 해나가고 해파부대 맞출 수 있냐 없냐라고 계속 검토를 국방부 자체적으로 해왔던 겁니다. 합참하고 같이 해서.
예.
사월 전에 알고 있었네요. 그 접종 대상이 아니라는 걸.
예, 예, 맞추기 어렵다고 판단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 이따 보충 질의해 주시죠. 네. 예. 예. 예, 예. 에, 다음은 안규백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규백입니다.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어, 청해부대 삼십사 군.